안녕하세요 여러분, 나만 찍은 노재임상입니다. 뭔가 스트레스를 받을 때 사람들은 부정적인 감정을 느끼기 마련이죠. 그런 거를 표현을 자주 하신대요. 그 이런 스트레스가 좋은 역할도 있지만 사실 이게 쌓이고 쌓이고 쌓이면은 저를 오히려 잡아먹을 수 있거든요. 제가 오늘 이런 얘기를 좀 해보려고 해요. 그러니까 부정적인 마인드에서 긍정적인 마인드로 좀 바꿔볼 수 있는 그런 시간이 되었으면 좋겠거든요. 지하철 타면서 많이 하는 얘기가 있어요. 어, 짜증난다 이런 얘기 참 많이 하는데요. 사실 이거는 감정 표현이죠. 그 화가 나고 막 답답하고 그런 거를 한 단어로 표현하긴 했지만 감정 표현이고, 어떤 상황이든 내가 킹받는다고 표현할 수, 시원할 수 있죠. 잠깐. 장기적으로 봤을 때는 정말 이 화를 내는 게 도움이 될 수 있어요. 이게 시원하거든요. 그 심리학적인 용어로 카타르시스라고 하죠. 그러니까 마음속에 있는 이런 부정적인 마음을 표출함으로써 좀 더 이 약간 내 마음속에 있는 쓰레기를 약간 한번 비운 것처럼 속이 진짜 시원할 수 있어요. 근데 이게 계속 반복이 되면 이게 이 사람이 스트레스 해결하는 방식이 된단 말이에요. 그래서 뭔가 화가 났을 때 문제 해결보다는 감정을 표출하는 방식으로 어, 이게 나올 수도 있고, 그리고 비슷한 상황에서 화를 또 내게 되겠죠. 왜냐면은 이 이전에 있었던 부정적인 기억이 있기 때문에 이게 중첩이 돼가지고 만약에 이 일이 해결이 안 됐을 때 중첩이 돼가지고 저를 계속 뭔가 부정적인 감정이 더 이렇게 키워지는 거예요. 눈덩이처럼. 음, 그리고 계속 이렇게 표출하다 보면은 부정적인 무드가 주가 될 거예요. 감정을 선, 점이라고 생각을 해보시면은 좀 쉬울 것 같은데, 그러면은 같은 상황에서 스트레스를 덜 받으면서 상황을 이겨내갈 수 있는 그런 방법이 있다면 어떨까요? 감정 느낀 거는 사람이 어쩔 수 없는 거지만 그래도 그 감정과 그리고 그 상황에서 어, 내가 살아가는 것도 별개의 문제잖아요. 뭐 내가 가족 때문에 스트레스 받았다고 해도 그 가족 간의 스트레스에서 받는 감정을 계속 가지고 내가 살 수 없듯이, 그래서 뭐 이런 상황에서 스트레스 좀 덜 받으면서 상황을 이겨나갈 수 있으면 좋겠다는 생각을 좀 해요. 이게 어떤 스트레스든. 그냥 딱 한 가지 예시로 들게요. 제가 일을 할 때 뭔가 마음에 안 드는 날이 있잖아요. 그러니까 항상 잘할 수 없는 것처럼 어떤 날은 아, 왜 이런 실수를 했지? 이런 날이 있을 거예요, 다들. 어, 근데 사실 같은 상황에서 스트레스를 덜 받을 수 있다면 좋을 텐데, 어, 그런 저에 대한 건 한심하고 뭔가 답답하고 좀 더 잘할 수 있었을 텐데 아쉬운 마음이 너무 강하다 보니까 그런 부정적인 감정이 증폭이 되어가지고 뭔가 그 다음날까지 안 좋은 영향을 주고는 해요. 뭔가 잘해야 된다는 생각에 상황의 스트레스를 계속 가지고 가는 것도 있고요. 내가 빨리 바뀌어야 돼 이런 생각하기보다 조금 더 여유를 가지고 스스로를 점검해보는 시간이 있으면 좋을 것 같습니다. 그래서 저는 요즘에 하는 방식이 있어요. 제가 요즘에는 좀 스트레스를 받을 때 짜증난다는 말보다는 좀 다른 말을 대체를 하려고 해요. 언어라는 게 그냥 말하는 것 같지만 상징화된 말로 표현을 하는 거라고 생각하거든요. 조금 이 언어 방식을 바꿔보면은 내 생각도 변하지 않을까 생각을 했어요. 그러니까 이게 뭐 쉽지라 생각을 하지만 사실 감정 단어 굉장히 많고 굉장히 어, 말로 표현할 수 있는 단어도 굉장히 많기 때문에 그 맥락에서 내가 어떤 감정이었고 어떤 생각을 가지고 있는지를 알고 거기에서 내가 좀 더 정확한 단어를 표현을 하는 거는 굉장히 어, 이 상황을 다르게 보는 데에 큰 도움을 줄 것 같아요. 선생님들은 출력을 해서 가지고 있다가 어, 일기를 쓸 때 그 단어집을 보면서 쓰면은 좋다고 말씀을 하세요. 저도 그 단어집이 있는데요. 사실 일기를 쓰면서 펼치진 않잖아요. 그러니까 뭔가 내가 정말 스트레스 받고 정말 이거는 못 참겠어 이런 일이 있을 때라도 감정 단어를 보시면서 내가 어떤 감정을 느끼는지 명확하게 표현을 하고, 그리고 그 제가 말했던 오 단계를 한번 글로 써보세요. 그러면은 훨씬 더 정리가 잘 되실 거예요. 첫 번째로 그 말하기 전에 맥락을 조금 보는 거예요. 그리고 두 번째로 제가 원했던 거를 탐색을 하는 거예요. 그리고 그 욕구를 표현을 하고, 그리고 내가 어떻게 해야 될까? how를 생각하면서 해결책을 탐구하고 노력을 하는 거예요. 이렇게 오 단계를 하다 보면은 좀 더 내가 어떤 걸 원하는지, 그리고 어떻게 해결해 나갈 수 있을지 해결해 가면서 좀 더 스스로에게 대견함을 느낄 수 있고 효능감을 느낄 수도 있어요. 내가 뭔가 해낼 수 있다는 확신을 얻는 거죠. 그래서 좀 더 비슷한 상황에서도 어, 쉽게 이겨나갈 수 있는 힘이 되어줄 수 있어요.